분명히 있어.
뭐야, 샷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뭐야. 하필, 라플, 라플, 하필, 라플, 하필.
다운 다운 다운. 한 명 단발 샷건이야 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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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쟤 그냥 라플.
아, 씨.
아까 내 거 주운 거였어, 저거.
아 그래?
쿠폰 시간 30 남았습니다.
나이스, 피 다운.
나이스.
다운.
정면들.
하나 다운.
왼벽 짤.
나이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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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하나. 패스 피반, 피반.
다운.
나이스. 쇼답 하나 더. 임티 P50. 쇼답 하나. 임티 P44.
패스, 피바, 패스, 필, 패스, 필.
하나의 패스 왼벽. 패스 짤. 스나 정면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와 P60 들어가야 돼.
P60, P60.
장전한다.
대각.
아 까비. 장전 타이밍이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PL, PL.
형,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PL.
톡방에서 그러는데? 있다. 외학교 P97.
전진짤 정면.
머리 빠졌다.
3mm 같아.
컨디 빠졌어요.
션도기, 션도기. 션도기 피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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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P20, P20, P20.
션도기. P20, P20. 나이스.
어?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저런 말을.
조심해봐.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나이스.
쟤네 안 올 것 같은데? 킬수가 쟤네가 1kill 더 높아서.
안 오죠.
오, 나이스. 오, 뭐야, 뭐야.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아이고, 쏘리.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나 아니야,
대기, 대기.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난 다 했다. 직감이가 해준다. 직감이. 나이스. 이겼죠?
나이스.
그럴걸요? 숏라인. 아, 롱 없다며!
독감이 독감이. 와, 아, 잠깐만.
얘는 해슈.
와, 1문 1문. 쓸깡 같아요, 쓸깡.
나이스. 우와!
미션 실패.
우와.
블루팀 승리.
대박.
아, 패스.
리벤지 샷.
얘 무슨 총이야? 격자, 격자, 격자.
미션 성공.
아하.
중강 사카처럼 해야 되는.
와, 헤드가.
세이브하면 100만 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씨발!
100만원이요?
아, 어? 나가봐. 나가봐. 아, 안 맞았거든?
슈패스 하나?
와, 씨. 어떤 일을 나가네.
무섭게 하네.
어, 얘 피반.
미션 성공. 블루팀
열.
와.
승리.
아, 야, 피. 아, 아, 아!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어우, 달아.
와, 와,
어우, 달아. 어우, 너무 달아. 그냥 보네.
와, 야, 전진, 전진. 대각, 대각.
와.
씨.
떡배.
정면 딱 하나 있다. 정면 딱 하나 있고. 삼박, 삼박, 정면 둘.
아, 너, 폭폭폭폭.
대각, 대각, 대각.
아이.
뭐야? 아! 왔다 왔다. 쇼답 쇼답 스나 스나.
세이번 100만 원! 됐다.
200만 원이다.
다이아몬드 스텝 간다. 다이아몬드 스텝. 없네.
다이아몬드. 아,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200만 원.
200만원 벌었고.
<laughs>
일해야죠. 알바 갑니다. <laughs> 돈이 최고지. 천사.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감사.
포기요, 포기요. 컨디, 컨디.
Revenge shot.
뭐야, 언제 3mm로 갔대?
레드팀 승리.
뭐야?
Revenge shot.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패스.
잠깐 이거 어디서 봤던 건데. 강의에서.
나 물총이야? 나 물총이야?
아, 물총이야.
괜찮아, 괜찮아.